자, 오늘 방송에서 해볼 컨텐츠는요, 지난 오버워치 입문 컨텐츠에 이어서 입문에 그치지 않고 좀 더 진지하게 플레이해보기 위해 제 성향에 맞는 딜러로 랭크 매치를 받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바로 경쟁전 슛! 첫 경쟁전 좀 기대되는구만. 가자. 공격 let's go! 뭐가 있는데?
구른다.
어이! 아, 이걸 왜 굴러갔지? 미친. 위로 가, 위로. 윗길. 오케이, 나이스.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 따, 도망가! 어야, 좆됐다 이거. 와! 석양 켜, 씨발, 석양 켜. 개새끼야, 들어와! 아! 아! <laughs> 어, 잠깐만, 야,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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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아, 좆됐네, 이거 바꿔.
오케이.
씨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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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너무 아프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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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우리 몇 미터 밀었다고? 오십이 점 칠삼 미터? <laughs> 오십이 점 칠삼 미터 밀었다고? 사, 상대가 이거보다 더 밀 것 같은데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씨. 아. 막아, 막을 수 있나? 일 미터 밀어야 돼 벌써? 막을 수 있나? 오십일. 아, 이건 졌다. 지지. 야, 나 한 판하고 벌써 정 털릴 것 같아. 아니, 왜 이렇게 화가 많은 거야, 씨. 아니, 뭐 끽해봐야 부실골 아니야? 광물? 근데 저그들 목소리 큰 저그들만 탓없다고 하는 거 진짜 존나 역겹다. 근데 뺨 싸대기 존나 마려운데? 오이! 뭐 오는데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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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나가? 컷! 벌레 컷! 벌레 컷!
오, 씨발. 벌써 끝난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이렇게 끝나네? 쥐새끼, 벼룩파리, 초파리. 너무 싫어. 일반 점수 진짜 너무 많이 되었어. 저 킹받게 웃고 있는 거 봐봐. 오오오 어, 해충 컷! 나이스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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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 층 씨발 자리 잡아버려. 바로 철옹성 세워버리기. 돼지 두루치기 뒤에 착 붙어가지고. 오케이, 반갑고. 야 <laughs> 일로와, 들어와 씨발. 이제 화물 끼고 엄폐물 끼고 써. 어이! 좆됐다. 징징이 또 나왔다. 또라이 새끼. 아야야야야! 어, 뭐야?
그런다.
아, 씨발 옆치기 미쳤네 그냥. 언제 왔냐 옆으로. 어떻게 이걸 밀어붙여야지 뭐. 할 수 있는 데까지 해?
Ah, this is bad.
조졌노. 가야지 뭐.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어. 밀어. 미친듯이 밀어 그냥. 간다! 뭐 오케이. <laughs> 지지. 아, 조합게임 이게 누구 하나만이라도 던지기 시작하면은 이기기가 쉽지가 않구나. 오, 씨. 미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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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씨발, 존나 도망. 어, 어, 살려줘, 씨. 어, 살려줘. <laughs> 씨발. 여기를 파고. 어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이게, 어, 씨발. 와, 누구세요, 씨, 아이! 어, 어이!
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? 안 나가? 씨발 안 나가! 안 나가? 나가 나가. 아, 아. 어? 뭐야? 왜 뺏겼는데? 어이! 도망쳐! 어, 이걸 줘? 아, 어, 이거 왜 줘야 돼, 이걸? <laughs> 잠깐. 어, 이거 졌네. 지지. 뭐 어쩔 수가 없어.
Fuck you!
아.
그래?
아니, 나도 나름 열심히 뭔가 해보곤 있는데 그냥 이 게임 조합이나 이런 거 안 맞으면 아예 발악이 안 되네. 이건 뭐 발악해봐 의미가 없다? 지, 진정, 진정해 형. <laughs> 아야, 아야. 왜, 왜, 아야, 아야, 왜 화를 내? 지, 아야, 싸우지 마. 아니, 왜 싸우는 거야? 아, 이거 존나 무섭다니까, 애들? 빨리 와줘, 빨리 와줘, 씨발, 빨리 와줘. <laughs> 아, 이건 어떻게 이겨. 아, 야, 애들 무서워서 게임 못하겠다, 이거. 실버 삼? 아유, 씨발, 진짜 좆같네, 게임. 음! 아이, 씨. 아니, 씨. 초반부터 toxic에 그냥 게임 자체가 어질어질한데? 나 이 게임 유기할 것 같아? 어? 그거 그만해야겠다! 클래식 에프피에스 하는 사람은 이런 거 하는 거 아닌 것 같아.